요한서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서신은 요한 1서, 2서, 3서 전체를 묶어서 요한서신이라고 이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한서신의 서론을 보려고 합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합독하고 요한서신들의 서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한 1서 1장 1절부터 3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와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이 당시에 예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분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러니까 눈에는 보이지만 이렇게 이 영적인 분으로 오셨다는 것이 있기 때문에 지금 눈으로 보고 뭐 또 이렇게 듣고 눈으로 보고 만진 바 됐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좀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요. 자, 요한서신들 1서, 2서, 3서의 핵심 사항을 보면요. 먼저 그 제목은 저자의 이름에 나오는데요. 시내 사본의 그 이름을 반영해가지고 요한 1서, 2서, 3서라고 이렇게 명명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당연히 저자는 사도 요한이죠. 어떤 사람들은 장로 요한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우리는 사도 요한으로 보시면 됩니다. 비록 이 서신 자체는 저자의 이름을 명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각각, 그러니까 각종 어떤 전승들이나 어떤 교부들의 서신들이 한결같이 사도 요한이 썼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기록 연대는 거의 같은 시기에 기록된 게 이 요한 서신들입니다. 그래서 밧모섬에 유배되기 전에 에베소에서 목회하던 시기가 AD 70년에서 100년 정도인데요. 그 사이인 90년에서 95년쯤에 기록되지 않았나라고 추정합니다. 수신자는 요한 1서의 경우에는 소아시아 지역의 일반 성도들을 수신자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한 2서는 소아시아 한 지교회, 곧 그 교회의 성도들을 상징한 것으로 보이는 익명의 그리스도인 부녀와 그 자녀들을 수신자로 하고 있고요. 3서는, 요한 3서는 소아시아의 한 지교의 지도자인 일꾼이었던 가이오에게 이 편지를 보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한 1서는 성육신하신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또 의의 사랑으로 대한 어떤 계명을 실천해야 된다는 것이 주 내용이고요. 요한 2서는 분별하는 신앙을 주 내용으로 하고 있고요. 이렇게 분별하라는 거죠. 이게 거짓 선지자인지 아닌지 이렇게 분별하는 말이고요. 요한 3서는 선한 종들의 교제와 관련해서 주고 있는 권면들이 있습니다. 그게 주로 내용입니다. 이런 차이들이 있는데 그래도 어쨌든 요한이라는 사람이 쓴 겁니다. 기본적인 좀 이해를 한다면요. 그리고 우리 바울 서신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그 일반 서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야고보서, 베드로 전후서, 유다서, 또 이 요한 1, 2, 3서는 일반 서신으로 분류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일반적인 대상을 수신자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자를 이렇게 제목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바울 서신은 받는 사람들이 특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받는 사람들의 이름을 에베소 교회에 보냈으면 에베소서, 로마에 보냈으면 로마서 이렇게 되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요한 1, 2, 2, 그 3서 중에서 2서, 3서 같은 경우에서는 어떤 특정 어떤 개인이나 어떤 특정 교회에 보낸 부분들도 있지만 그냥 요한 서신서들은 그냥 일반 어떤 서신서에 계속 분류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 편의 요한 서신서들은 분명히 각각 독립된 편지들이고 주제도 다르고 보낸 대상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이게 바른 신앙의 어떤 지식을 확립해야 되고 이단에 대한 경계를 이렇게 뭡니까 해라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정통 신앙을 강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라는 부분에서는 이게 이제 어떤 같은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신약 성경의 모든 서신서들은 1차적으로 각 서신서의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사실 중요합니다. 그래서 각 서신이 누구에게 의해서 어떤 수신자에게 또 어떤 상황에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주어졌는지를 살펴본다면 좀 더 그 서신을 이해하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요한 서신을 살펴보려면 그 당시의 배경을 좀 봐야 되는데요. 요한이라는 사도죠. 에베소에서 목회를 했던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에베소가 있는 튀르키예를 가봤을 때 이제 거기를 못 가서 참 아쉬웠는데 거기가 이제 바로 이제 이 사도 요한이 마리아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고 사역했다라고 하는 곳이거든요. 이 유대가 AD 70년에 망했잖아요. 그때 계기, 그때 전쟁이 발발하면서 에베소로 이주했던 게 이 사도 요한입니다. 그리고 약 30년 동안 에베소를 중심으로 활동하면서 소아시아 교회를 돌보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 로마 황제가 내가 신이다라고 하면서 막 이스라엘 특히 그 크리스찬들을 핍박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런데 그것보다 더 심각한 게 뭐냐면 영지주의자들이 일어나서 거짓 교사들로서 막 이 교회를 뒤흔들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지금 심각한 부분이었거든요. 물론 이 영지주의자들이 나중에 아주 정립을 하지만 그때부터 이미 있었는데, 이거는 뭐 어떤 바울 서신, 목회 서신이나 또 베드로 후서나 유다서에서도 영지주의자들을 이렇게 좀 조심해라라고 하는 배경들이 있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영지주의가 뭐냐? 이 영지주의는 한마디로 이게 지금 헬라 사상과 이렇게 좀 합쳐진 건데요. 영지주의는 지식, 다시 말하면 그노시스에 대해서 이렇게 유래한 건데요. 영적 지식을 추구하는 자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이들은요, 무가치한 것이 물질 세계고 진짜 중요하고 영원한 것은 영적 세계다라고 생각되는 거예요. 그런데 인간은 이 육체에 갇혀서 불완전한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 영혼이 육체로부터 해방되어 영적 세계로 복귀하려면 그게 구원인데, 바로 이 다시 말하면 영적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것은 완전하고 육신적인 것은 아주 나쁜 건데, 육신 속에 갇혀있는 우리 영혼이 영적인 것으로 가려면 이 영적 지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영적 지식을 중심으로 한 이원론적 우주가 구원관을 가지고 있어서 아주 영적인 것은 선하고 육신적인 것은 악하다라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헬라 사상하고 동방 사상, 이 종교들이 막 합쳐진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아주 금욕주의로, 육신적인 것은 악하니까 아주 금욕주의로 가는 경우들이 있고요. 또 완전 타락으로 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여러 좀 다양한 부분들이 좀 있었다고 보면 됩니다. 좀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 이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잘못된 게 뭐냐면 오늘 이제 나올 건데요. 구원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소수의 특별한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신성한 영적 지식을 획득하는 것이 구원이다. 완전 다르죠. 이게 이제 그 속에 막 들어가 있는 겁니다. 또 두 번째, 인간의 육체는 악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성육신은 잘못됐다라고 부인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마디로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부인하니까 오늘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듣고 또 보고 만졌다 이런 표현을 쓰는 겁니다. 또 세 번째는요. 인간의 육체는 악한 것이므로 가혹하게 살아야, 아주 아주 금욕주의로 살아야 된다. 이게 있고요. 반대로 물질계는 원래 악한 것이기 때문에 기존 세계의 도덕 체계를 깨뜨리는 것은 하나님의 법을 깨뜨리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다. 완전 극단적인 방종과 쾌락주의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영지주의가요, 아주 심각하게 계속 여러 영향들을 미쳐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지주의에서 이제 이 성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요한 1서부터 이렇게 나오는, 요한 1서는 특히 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실제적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으신 것을 부인하는 것이 바로 적그리스도다라고 할 정도로 강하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육체적 방종을 일삼고 있는 죄를 짓는 그런 사람들을 옹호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을 향해서 잘못됐다라고 하는 지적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의 공의를 지키라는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그런 얘기들이 영지주의를 바탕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서신인 요한 2서는요, 소아시아 지방의 한 지교회에 보낸 건데, 이게 이제 익명의 부녀에게 보냈는데, 거짓 교사들이 너무나 나쁜 일들을 하니까, 그 당시만 되면 어떤 내가 이제 그 목회자다 그러면 집에다가 이렇게 초청해서 이렇게 먹이고 이렇게 봉사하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거짓 교사들이니까 이상한 사상을 그 가정에 심어줘서 신앙을 이렇게 문제 있게 만들어요. 그런 사람을 받지 말아라고 하는 게 바로 이렇게 2서고요. 3서는 오히려 이제 뭐냐, 좀 성격을 좀 달리하는데요. 수신자인 이 저기 뭡니까, 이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에게 오히려 디오드레베라고 하는 악한 지도자를 경계해라 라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가 좀 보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지금도 교회 내에 복음을 가장한 아주 잘못된 사상들이 있어요. 타락에 좀 방종해도 괜찮다, 좀 뭐 해도 된다는 식의 또 기복신앙으로 잘못된 신앙을 집어넣고 있잖아요. 우리는 이때에 이 성경을 통해서 주시는 메시지를 제대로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요한 1서 내용 구조를 보면요. 이제 1서, 2서, 3서인데 요한 1서는요, 전체를 한 덩어리로서 읽거나 좀 특정 구절을 통해서 은혜를 받기는 좋지만 이게 구조적으로 딱 잘려져 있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좀 직선적이라기보다는 자꾸 순환적으로 했던 말을 자꾸 반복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5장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요한 2서는 이게 총 13구절로 되어 있는데 그냥 1절부터 6절까지가 바로 사랑을 지속적으로 실천하라라고 하는 권면과 더불어 또 이제 7절부터 13절은 이 비진리를 분별하고 경계해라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나눠 있습니다. 요한 3서는 총 15구절로 된, 그래서 1서가 5장, 2서가 1장, 3서가 1장입니다. 그냥 이 2서와 마찬가지로 간략하고 선명하게 그 부분들에 대해서 하고 싶은 이야기, 경계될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쭉 한 번에 오늘 서론으로서 요한 1서, 2서, 3서 서론을 나눴고요. 그 다음에 요한 1서 보고 나서 2서 보고 3서 이렇게 보고 난 다음에 이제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그 속에서 기도라는 비밀이 없다면 우리 넘어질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감사하게도 기도라는 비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유혹이 있어도 어떤 핍박이 있어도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우리의 원한을 풀어주실 주님, 결국은 오셔서 끝내실 주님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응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또 이제 요한 서신서들 1서, 2서, 3서를 봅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이 말씀들을 봐나가며 또 복된 시간을 가지고 참 응답받는 축복의 저희들 되도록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